지금까지 이제 살펴본 걸 쭉 보게 되면 Bayesian 분류기, 최근접 이웃 분류기, 그 다음에 K 근접 이웃 분류기, 신경망 분류기, 서포트벡터머신. 자, 이와 같은 여러 개의 학습기, 인식기, 분류기가 있는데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은 내가 어떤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어떤 것을 사용할 것인가? 자, 그리고 궁금하겠죠. 자, 이와 같은 방법들은 기본적으로 알고리즘에 대한 접근 방법이 서로 다릅니다. 이와 같이 접근 방법에 따라 가지고 실제로 인식기가 여러 가지로 이제 구분될 수 있고, 또 인식기, 학습기의 어떤 차별화를 시킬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바로 이런 겁니다. K 근접 이웃 분류기 같은 경우는 우리가 K 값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앞선 예에서는 여러분이 K가 5일 때를 가정했는데 5가 아니라 이 K 값을 어떻게 정하냐에 따라서 서로 다른 여러 가지의 어떤 모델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또한 거리 함수를 어떻게 쓸 거냐 하는 것도 중요한 고려사항이 되겠죠. 그리고 신경망 같은 경우도 결국은 은닉층을 몇 개로 할 거냐, 그리고 은닉층 안에 속하는 뉴런의 개수를 몇 거냐 할 거냐에 따라 가지고 실제로 하나의 신경망도 여러 가지 다른 모델로 또한 구분, 어떤 차별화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서포트벡터머신 같은 경우에도 커널 함수를 사용한다고 그랬는데 어떤 커널 함수를 살 거냐, 그리고 그 커널 함수에 사용되는 파라미터, 매개 변수의 값을 어떤 값을 사용할 거냐에 따라 가지고 실제로 여러 가지 다른 형태의 서포트벡터머신도 가능하다는 겁니다. 또한 이뿐만이 아니라 실제로 어떤 인식기를 위해서 내가 어떤 데이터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실제로 내가 만들어지는 인식기의 어떤 차별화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와 같이 학습기, 인식기, 분류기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들은 아주 많은데, 그렇다면 어떤 것을 내가 선택해서 사용할 것이냐. 간단히 생각하면 아주 간단한 것보다는 복잡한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것, 그리고 소규모보다는 대규모의 어떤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것들이 간단히 생각하면 좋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와 같이 복잡하고 규모가 커지게 되면은 실제로 학습하는데 이 파라미터 개수가 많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리고 또한 이 학습 데이터가 완전하지 못하고 불충분하기 때문에 과도하게 적합되는 이와 같은 현상이 발생해 가지고 일반화 오차가 나쁜 이와 같은 다양한 문제를 야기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학습기를 사용할 것이냐? 그냥 단지 생각하는 거는 하나만, 이 중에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와 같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내가 어떤 하나만 딱 골라서 사용한다, 이렇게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다른 방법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